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많은 운동기구들을 배워보셨는데 오늘은 지난 시간에 다루지 않은 다른 운동기구들, 이런 운동기구들을 하나하나 어떻게 운동해야 되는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제가 지금 앉아있는 이 기구는 역기 올리기라는 기구입니다. 역기 올리기. 손잡이를 잡고 팔을 앞으로 밀어내는 기구예요. 이렇게 밀면서 하는 기구인데 우리가 헬스클럽에서 일반적으로 하는 벤치프레스 동작을 응용한 공원운동기구예요. 그런데 제가 이 기구를 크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특히 어떤 분들한테 추천드리지 않냐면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하고 두 번째는 손목이 안 좋으신 분들. 왜냐하면 기구 각도 자체가 팔을 들어 올렸을 때 앞으로 손잡이를 밀면 손목이 많이 꺾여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은 벤치프레스 동작이 어깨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 어깨 질환과 손목 질환이 있는 분들은 이 기구를 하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 내가 손목 질환도 없고 어깨도 건강해, 가슴 근육을 운동하고 싶어, 그러면 자세를 약간 바꿔서 운동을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의자에 앉아서 허리를 붙이고 발을 들고 앞으로 천천히 밀어내는 동작은 똑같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건강한 사람이 한다 하더라도 팔을 다 펴면 안 돼요. 그러면 제 손목이 굉장히 많이 꺾여 있는 상태에서 체중 부하가 생깁니다. 그래서 팔을 다 펴지 말고 손목의 부담이 적은 위치까지만 팔을 펴야 돼요. 그 대신 팔꿈치를 가슴 쪽으로 모아준다고 생각하고 가슴 근육에 힘을 줘야 됩니다. 팔꿈치 다 안 펴졌죠? 여기까지만 하셔야 돼요. 그리고 손을 잡을 때 그립을 엄지손가락으로 감싸지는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받쳐주기만 해야 돼요. 이렇게 잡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엄지손가락으로 잡는 순간 손목이 안쪽으로 꺾이면서 손목 앞쪽이 더 많이 꺾이게 돼요. 그래서 엄지손가락 위로 향하고 그 상태에서 어깨 내리고 팔꿈치 다 펴지 말고 팔꿈치가 약간 구부러진 상태에서 손목이 최대한 다 꺾이지 않게 유지하면서 하나, 둘, 셋, 가슴 근육에 힘을 주고 넷, 팔꿈치를 가슴 쪽으로 모아준다고 생각하고 다섯, 이렇게 운동하시는 게 좋습니다. 운동은 십오 회씩 삼 세트를 하시면 돼요.
손잡이가 여기 있고 또 여기 옆에도 붙어 있잖아요. 상대적으로 옆에 붙어 있는 가로로 된 손잡이가 손목 부담에 덜해요. 그래서 어깨 내리고 옆쪽에 손잡이가 있다면 이 손잡이를 잡고 하나, 둘. 이때도 쿵 내리는 게 아니라 내리기 일보 직전에서 다시 밀어내야 돼요. 셋, 넷, 가슴 근육, 다섯, 여섯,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팔꿈치를 너무 위로 들지 않게 자연스럽게 내린 상태에서 운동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양손 줄 당기기 운동을 한번 배워볼 텐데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손잡이가 있고 줄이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위에 도르래가 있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걷기 운동 하시고 이쪽으로 오셔서 <laughs> 네, 이렇게 많이 하시잖아요. 이것도 요령이 있습니다. 일단 이 운동은 팔이 위로 잘 안 올라가시는 분들 어깨 스트레칭하는 도구인데요. 실제로 재활운동기구에서 이런 운동기구가 있어요. 위에 줄이 달려있고 손잡이가 달려있어서 이렇게 당기는 운동기구가 실제로 있습니다. 자, 비슷하게 어떻게 이용을 하냐면 이 손잡이 있는 부분에 머리가 들어가면 안 돼요. 여기에서 올렸다 내렸다 하면 이건 어깨에 부담이 됩니다. 손잡이 뒤에 가서 서주셔야 돼요. 뒤에 가서 서주셔야 되고 팔의 각도를 보면 이 정도 각도가 나와야 돼요. 앞에서 잡았을 때. 그래서 쭉 올렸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움직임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손잡이보다 약간 뒤에 가서 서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손잡이 잡았죠? 그러면 편안하게 하려면 왼쪽이 당겨지고 오른쪽이 딸려 올라가면서 수동적으로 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시는 것처럼 할 수도 있지만 이건 굉장히 팔을 아예 못 올리거나 어깨 움직임에 심각한 제한이 있었을 때 이런 식으로 하고요. 여러분들은 조금 더 건강하시잖아요. 줄다리기처럼 하는 거예요. 줄다리기. 어떻게 하냐면 어깨 근육을 쓰면서 할 건데 왼쪽이 당기죠? 오른쪽은 끌려가고 싶지 않은데 끌려가는 것처럼 올라가는 거예요. 천천히. 하나. 양쪽에 힘을 같이 주는 거예요. 다시 오른쪽으로 당기면서 끌어당길 때 왼쪽이 천천히 놓아주면서 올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동적으로 단순히 반대쪽에서 끌려가는 게 아니라 서로 줄다리기를 하면서 어깨랑 등에 힘을 주면서 천천히 움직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스트레칭뿐만 아니라 근력 운동식으로 하나, 숨 들여 마시고 내쉬면서 서로 힘주면서 둘, 후.
다시 하나. 자, 양쪽 힘 들어가는 거 보이세요? 이렇게 근력 운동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어깨 근육도 강화가 되고 스트레칭 효과도 높아집니다. 숨 들여마시고 내쉬면서 후, 이렇게 서로 힘겨루기처럼 한다. 그리고 절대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어깨를 으쓱하고 등을 구부린 상태에서 이러면 어깨 관절에 큰 부담이 돼요. 어깨를 내리세요. 내리고 목을 길게 늘린 상태에서 반듯한 자세로 팔을 앞으로 움직여야 제대로 어깨 운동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게 첫 번째입니다. 앞으로 움직였죠? 왜냐하면 팔을 올릴 때 앞으로 올리는 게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잘 되면 어디로 가면 돼요? 옆으로 가면 돼요. 옆으로. 옆으로 벌리는데 팔꿈치가 어깨 양옆과 일치해선 안 돼요. 이렇게 하기보다는 날개, 날개뼈 각도에 맞춰서 삼십 도 정도 약간 앞쪽으로 팔을 위치시켜야 돼요. 자, 다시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어깨 라인에서 만세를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삼십 도 각도 앞으로 살짝, 살짝 굽힌 상태에서 옆으로 들어올린다는 거예요. 자, 이 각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대로 손잡이를 잡으세요. 이 상태에서도 줄다리기 하시면 됩니다. 옆으로 움직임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숨 들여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팔로 끌어당겼죠? 위쪽 팔 올라가요. 하나. 다시 오른팔 당기면서 왼쪽 팔 올라가는데 지금 왼쪽 팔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둘. 어깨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근력 운동과 스트레칭을 같이 해야 어깨가 튼튼해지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훌륭한 재활 도구인지 몰라요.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오른쪽, 왼쪽 서로 당기기를 번갈아 하면서 그것을 일 회로 해서 십 회씩 삼 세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양손 줄다리기 운동을 정확한 자세로 해보세요. 어깨 관절에 힘이 꽉 들어갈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작은 활차 운동기구 사용법을 배워볼 텐데, 어? 이거 그냥 <laughs> 이렇게 돌리면 되는 거 아니야? 정말 뭐 어르신들 와갖고, 아니 뭔데 이것도 어떤 방법이 있어? 네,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를 바꾸고 운동법을 색다르게 하면 어깨를 훨씬 더 건강하게 운동할 수 있어요. 자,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게요. 일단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그냥 이제 서서 네, 이렇게 해도 좋지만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팔이 움직일 때는 팔의 근육들이 날개뼈에 붙어 있습니다. 팔을 잡아주는 속근육들이 날개뼈에 붙어 있어요. 그래서 팔을 뻗을 때 날개뼈가 앞으로 밀리고 팔을 당길 때 날개뼈는 등 쪽으로 당겨집니다. 그래서 팔만 돌리는 게 아니라 날개뼈와 등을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고 운동을 해보세요. 그냥 이렇게 평소에 돌렸다면 이번에는 한 반걸음 정도 뒤로 물러서서 발을 넓게 벌려서 중심을 잡은 다음에, 자, 팔을 앞으로 뻗죠? 팔을 앞으로 뻗을 때 그냥 팔만 뻗는 게 아니라 날개뼈, 어깨를 앞으로 쭉 내밀면서 뻗었다가 등이 약간 구부러지죠? 팔을 옆으로 뻗을 때는 날개뼈도 옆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 상태에서 팔을 아래로 내리고 몸에 가까워지면 등이 펴지고 날개뼈가 아래쪽, 안쪽으로 모아져요. 다시 모아진 상태에서 앞으로 뻗으면 등을 구부리고 날개뼈를 앞으로 뻗었다가, 자, 옆으로 날개뼈 이동했죠? 날개뼈 아래로 내리고 가슴 펴고 등 펴고, 이렇게 등을 구부렸다가 폈다가 등을 구부렸다가 폈다가, 그리고 날개뼈를, 어깨를 앞으로 쭉 뽑았다가 옆쪽 아래로 내리면서 뒤로 당겼다가, 이렇게 이 원판이 날개뼈라고 생각하고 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날개뼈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폈다가 밀었다가 폈다가 밀었다가, 어깨를 뽑았다가 당겼다가 뽑았다가 당겼다가, 팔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등과 날개뼈를 같이 움직이면서 운동을 하면 어깨는 빗장뼈, 팔뼈, 날개뼈의 복합체이기 때문에 복잡해요. 그걸 이 원판을 돌리면서 같이 움직여주는, 효율적으로 협동 움직임이 만드는 그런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팔로만 돌리는 게 아니라 등과 날개뼈로도 돌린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공원운동기구 사용법 다 배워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아, 운동기구, 우리가 흔히 보는 이런 기구들도 이렇게 자세하고 정확하게 사용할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시게 된 시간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아, 운동하실 때는 항상 두 가지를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안전. 안전이 무조건 중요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효과입니다.
효과 이전엔 안전입니다. 그러니까 꼭 바른 자세로 운동하시고 이 운동을 통해서 효과를 얻었다 하더라도 너무 많이 하면 안 돼요. 제가 알려드린 횟수, 그 횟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내 체력에 맞게 딱 알맞은 양, 알맞은 강도로 운동하시길 바랍니다. 운동은 반복이 중요합니다. 제가 알려드린 운동이 쉽게 느껴진다 하더라도 꾸준히 반복해서 하면 큰 효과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공원운동기구를 이백 퍼센트 사용하셔서 내 건강을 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평생학교.